안녕하세요. 형광펜 성경과 함께하는 성경공부, 오늘은 레위기 18장입니다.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일러 가라사대 너는 이스라엘 자손에게 고하여 이르라. 나는 여호와 너희 하나님이라. 하나님께서 지금 내가 너희랑 관계를 맺을 것이다 라고 말하고 있는 거예요. 나는 너희 하나님이 되고 너희는 나의 백성이 되고, 이 관계가 맺어지게 되면 바로 하나님께서 하시는 것이 있어요. 그게 뭐냐면요, 법도를 주시고 규례를 주세요. 그것을 지켜 행하게 되면은 관계가 맺어져 있기 때문에, 나는 너희 하나님 여호와이기 때문에 이 법도와 그런 규례를 행하게 되면은 사람이 이를 인하여서 살게 된다. 그렇게 말씀하신 거죠. 나는 여호와다. 마치 아담과 하와에게 하셨던 것과 같습니다. 아담과 하와를 창조한 다음에 관계가 맺어지게 되잖아요. 일종의 하나님의 형상을 주셨기 때문에 관계가 이미 맺어진 거예요. 그리고 또 코에 생기를 불어넣으시죠. 그것은 다른 피조물과는 격이 다르게 만드신 겁니다. 다른 피조물들도 하나님과의 관계가 있지만 사람만큼은 아니에요. 그리고 또 그에게 하나님의 사역들도 맡겼어요. 이름도 짓게 하시고 또 에덴 동산에 두시고 다스려 지키게 하시고 그랬습니다. 하나님의 사역들이에요. 다스리며 지키는 것은 왕이신 하나님이 했던 사역이니까요. 그렇습니다. 그렇게 관계가 맺어지고 난 다음에 하나님께서 하셨던 게 뭐냐면 규례랑 법도를 주셨어요. 그것을 지켜서 행하면은 그냥 하나님하고 같이 사는 거예요. 선악과를 먹지 말아라. 그러면은 그냥 영원히 사는 거고, 근데 만약에 먹게 되면은 정녕 죽게 되는 거, 그런 겁니다. 이런 패턴이 새로운 시대가 열렸을 때 패턴이 나오고 있습니다. 또 재밌는 게 이게 있거든요. 하체를 범하지 말라 그러는데 너희는 골육지친을 가까이하여 그 하체를 범하지 말라. 나는 여호와다 그러는데요. 이 하체를 범하지 말라가요, 굉장히 많이 이렇게 여기 잔뜩 나오죠. 이것을 통해서 볼 때 이게 계속해서 반복되면서 강조하고 있는 중요 단어인데요. 이것을 어떻게 번역을 또 할 수 있냐면요, 너의 벗었음을 드러내는 것을 하지 말아라. 그렇게 번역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건 킹 제임스 버전이라든지 아니면 NASB 버전이 그런 식으로 번역을 했습니다. 우리가 가장 많이, 한국인이 가장 많이 읽는 영어 버전은 NIV인데, NIV는 성관계를 하지 말라라 그런 걸로 번역을 했는데요. 바로 직접적으로 얘기를 했는데, 어쨌든 벗었음을 드러내는 거, 그거는 마치 창세기에서 <laughs> 나오는 거잖아요. 그들이 죄를 진 다음에 자기네들이 벗었음을 깨닫게 되고 가리게 되죠. 그리고 또 새로운 창조가 또 일어났다고, 창조는 아닌데 새로운 시대가 열렸다라고 볼 수 있는 노아의 홍수가 끝나고 난 다음에 바로 그때에도 하나님께서 말씀하셨던 것 중에 피를 먹지 말라 그런 얘기 하셨잖아요. 전장에서 봤었죠. 이런 피를 먹지 말라라는 게 같이 나오면서 거기서도 또 물론 창세기 9장에서 생육하고 번성하여 땅에 충만하라 그 단어가 똑같이 나오기 때문에 창세기 1장에서 나왔던 단어가 나왔기 때문에 새로운 시대가 열리고 있다라는 걸 보여줬던 거거든요. 그래서 노아의 홍수 때도 마찬가지인데요. 새로운 시대가 열렸던 건데요. 그때도 이런 하체를 드러내는 사건이 있었어요. 노아가 포도주를 먹고 술 취해가지고 하체를 드러내고 있었죠. 함이 그걸 보고서 막 나와가지고 떠들었고요. 그리고 셈과 야벳이 뒷걸음질 쳐가지고 아비의 하체를 가려줬었습니다. 노아가 나중에 알고 난 다음에 함을 막 저주하죠. 함을 저주한 게 아니라 함의 아들인 가나안을 저주해요. <laughs> 그래서 어떤 사람은 그게 신학자들은 아직 노아가 술이 덜 깼다라고도 <laughs> 보기도 하고 그러는데요. 그렇습니다. 이 새로운 시대가 열렸을 때 그런 창세기 2장, 3장에서 나왔던 거라든지요. 아니면은 9장에서 나왔던 이런 것들이 지금 단어들이 자꾸 나오고 있어요. 이런 것을 통해서 볼 때, 이런 패턴들을 볼 때 지금 하나님께서 율법을 통해서 좀 새로운 시대를 다시 열고 있구나. 이렇게 관계를 맺으시고, 그리고 법도와 규례를 지켜 행하게 되면은 그걸로 살게 되고, 물론 이것이 구원을 주는 건 아닙니다만 믿음으로 구원을 받는 건데요. 어쨌든 관계를 여신 다음에 법도와 규례를 주시고 그걸 지켜 행하면은 그로 인해서 살게 될 것이다 말하고 계시는 거예요. 골육지친이 누구냐면 당연히 우리가 알고 있는 그런 상식선에서 다 나오게 됩니다. 네 어미의 하체는 곧 네 아비의 하체이니 너는 범하지 말아라. 이것도 마찬가지로 창세기에서 나오게 되죠. 남자와 여자가 둘이 한 몸을 이룰지라 그랬잖아요. 그래서 둘이면서 하나이면서 하나이면서 둘인 굉장히 놀라운 연합의 관계를 하나님께서 허락하셨던 거예요. 마치 삼위일체 하나님처럼 셋이면서 하나이면서 하나이면서 삼인 그 셋인 성부, 성자, 성령의 놀라운 신비의 관계를 인간에게 조금 허락하셨던 건데 그게 기억이 나게 됩니다. 어미의 하체는 아비의 하체와 같은 거예요. 둘이 한 몸이기 때문에요. 그리고 또 어미니까 하체를 범하지 말라 그러는 거죠. 계모의 하체도 마찬가지로 아비의 하체니까 안 됩니다. 이것이 루벤이 그랬었죠. 야곱의 첫째 아들이 그랬었고, 또 우리가 기억나게 되는 게 고린도 전서를 보게 되면은 바울이 그러잖아요. 교회 안에서의 음란을 나가게 하라, 누룩을 제거하라 그러는데 그것도 결국에는 골육지친이었어요. 그래서 그런 일이 어딨냐, 교회 안에서 그런 일이 어떻게 있을 수 있냐. 그래서 그 누룩을 제거하라 그러는데 어미의 하체를 범했던 그런 일이었습니다. 자매나 또 여기 보시면은 어쨌든 타처에서 출생했어도 마찬가지로 안 됩니다. 손녀, 외손녀 그렇고요. 그리고 또 계모가 낳은 자식들도 그렇고, 또 고모나 아니면은 백숙모라든지 다 마찬가지예요. 다 안 된다라고 말씀을 하고 계십니다. 또 여기 보시면은 결단코 자녀를 몰렉에게 주어서 불로 통과하지 말게 하라 그렇게 말하는데요. 이거는 우상이에요. 이 몰렉에게 자녀를 불태워드리는 그런 제사를 이방인들이 했었다라고 하네요. 그러면 안 된다. 나는 우상 그런 신들과 다르다. 나는 여호와다. 내 규례와 법도대로 행해라. 내 법도를 쫓고 내 규례를 지켜라. 나는 여호와다. 나는 그런 하나님이 아니다. 니네가 나랑 이제 관계를 맺었으니까 내 그런 성향과 그런 것을 닮아라 그런 거죠. <laughs> 말이 조금 어렵네요. 어쨌든 우상의 그런 풍속을 쫓지 말고, 그리고 또 너희가 들어갈 가나안 땅의 풍속도 그런 규례도 행하지 말아라. 그런 우상의 나쁜 것들을 따르지 말고 나의 법을 따르라 그러는 거예요. 이게 좀 한 번 더 기억되게 되는 게 뭐냐면요. 사사기 가게 되면 기드온의 300용사 기억나시죠? 300명만 왜 남게 됐냐면 처음에 전쟁이 났을 때 사람들이 많이 왔어요. 근데 막 쫓아내요. 그리고 하나님 보시기에 야 이거 너무 많다. 니네가 혹시 니네가 이겼다라고 생각할 것 같다. 내가 이기게 하는 건데 그러니까 다 이게 보내라 그러면서 일단은 싸움을 하기 원하지 않는 자들, 전쟁을 하기 싫어하는 자들 그냥 가게요. 얼마나 무섭겠습니까? 그래서 그들을 먼저 가게 하고 그 다음에 또 그래도 많다. 그리고 나서 강에 가서 이제 물을 먹게 하는데 한 부류는 손으로 떠서 개처럼 핥아먹고 또 한 부류는 무릎을 꿇고 입을 대고 먹죠. 그래서 입을 대고 먹은 자들은 쫓아내고 그냥 남은 자들이 개처럼 핥아먹은 자들이 300명이었던 거예요. 어떤 사람들은 그걸 통해서 볼 때 하나님 그렇게 개처럼 그렇게 <laughs> 야비한 자들, 얍삽한 자들, 뭐 그런 자들도 하나님께서 쓰시면은 된다. 300명이어도 된다. 그렇게 말하기도 하는데 제가 배웠던 거는 총신 다닐 때 배웠던 거는 그게 아니라 그때 당시에 가나안 땅에서 무릎을 꿇고 강에다가 입을 대고 쉽게 말하면 그 강신에게 키스를 하는 그런 우상 숭배의 방법이 있었대요. 근데 이스라엘 사람들 중에 많은 자들이 가나안의 그런 풍속을 닮아서 결국에는 그런 풍속대로 가나안 땅의 풍속대로 한 거예요. 자기도 모르게 몸에 배 있는 거죠. 그런 자들을 하나님이 제거한 거다. 하나님은 그런 자들을 안 데려가고 싸우는데 안 투입시킨 거다. 그렇게 말하기도 합니다. 제가 볼 때는 그게 더 맞는 것 같아요. 무릎을 꿇고 강에다 키스하는 장면이 꼭 그 강신을 섬기는, 강이 많이 신이었거든요. 옛날에는요. 나일강도 신이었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출애굽 그 재앙을 10가지 재앙을 내릴 때 첫 번째 재앙이 나일강이 피로 변하는 사건이었잖아요. 나일강이 그들이 섬겼던 신이에요. 근데 그 신이 너네를 오히려 괴롭게 할 수 있다. 이게 피로 돼서 너네가 뭐 먹지도 못하고 다 냄새가 나고 그렇게 만들 수 있다. 그럼 하나님이 보여주신 거거든요. 그 신들을 다 깨부신 거예요. 그런 걸 통해서 볼 때 저는 무릎을 꿇고 강물을 먹었던 게, 입을 댔던 게, 그러니까 그 강을 섬기던 그런 가나안의 풍속을 닮은 자들이 아니었을까 그렇게 생각이 듭니다.
그렇게 되면은 안 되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정하신 규례와 법도를 지키고 가증한 일을 행하지 말아라. 가증한 일을 행하면은 땅도 더러워지고 땅이 너네를 토하여 낼 것이다 말하시는 거예요. 나는 너희 하나님 여호와다 말씀하시는 겁니다. 여기 우리가 또 봐야 되는 게 사실은 그 여자와 교합한 같이 남자와 교합하지 말라 이는 가증한 것이다. 이게 동성연애인데 이거 <laughs> 할 말이 많은데 넘어가겠습니다. 다음에 기회가 있겠죠. 자, 다음에 19장 보면서 하나님의 말씀 한 번 더 만나뵐게요. 감사합니다.